일본 카불의 치욕. 국내 언론사가 보도한 내용이 일본에 그대로 전달되면서 일본은 말 그대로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카불의 기적, 일본은 카불의 치욕이라 보도되고 있으니 그럴 만한 것이죠. 한국은 교민들 전부와 특별 기여자들까지 구출한 반면 일본은 단 한 명의 일본인과 아프간인 열네 명만을 구출하여 그런 사실이 치욕스러우면서도 여전히 자신들의 무능력을 인정할 수 없으니 그 핑계를 헌법의 문제, 즉 정식 군대가 없는 일본 자위대의 한계 때문이었다고 돌리고 있는데요. 미안하지만 자위대가 다국적군으로 오랜 기간 주둔해온 한국군처럼 움직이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제 개헌은 당연히 찬성이겠지. 패전의 굴레에 자위대를 묶었으니 이렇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 독도 주변에서 일본인이 살해당해도 북한에 국민이 납치를 당해도 체제 정비를 하려고 하면 목소리 큰 단체들이 반발한 탓이다. 지금 야후 재팬에서 몇만 명의 네티즌들로부터 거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의견입니다. 지금 일본은 아프가니스탄에서의 무능력을 일본 국방체제의 문제로 돌리고 있으며 일본 우익들이 이런 여론을 주장하는 그 근간에는 이번 사태를 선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군대를 가진 일본을 위한 개헌의 찬스로 만들려는 속셈이 있는 것인데요. 허나 그런 기대와는 달리 한국과 대비되는 일본이라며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의 폭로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며 일본 매체들과 외신들도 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리테라는 아프간 대피로 한국과 일본의 차이가 드러났으며 그 중에서도 한국의 외교관은 아프간으로 다시 돌아가 삼백팔십 명을 대피시켰지만 일본인 외교관은 도망가기 바빴다면서 어디 감히 헌법 핑계를 대느냐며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일본 정부의 국민을 버리는 자세는 팬데믹 대책만이 아니었던 것 같다면서 고작 일본인 한 명을 대피시킨 일본이 기껏 구했다는 아프간인들도 일본을 도운 이들이 아니었고 정작 일본을 도운 아프가니스탄인들은 그대로 방치해두고 왔다면서 오백여 명을 이송할 수 있다는 일본 정부의 발표가 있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아무도 구출해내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일본 정부는 그 핑계로 탈레반의 검문이 심해져 공항에 사람들이 도착하지 못했다고 하지만 이는 핑계조차 되지 않는다면서 한국과 비교하면 분명해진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은 대사관 현지 직원과 가족 모두를 합해 삼백구십 명을 한국으로 이송했으며 그들 모두 인천공항에 무사히 도착했고 이제 극진한 보호를 받고 있다면서 일본 친정권 세력들은 온라인상에서 이것이 일본의 헌법 구조 때문이라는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지만 사실 이는 헌법과 관계가 없다 주장하는데요.
이런 여론조성자들이 등장하는 진짜 이유는 일본의 대피 작전이 허술한 결과로 끝났기 때문이고 일본 정부에게는 애초에 자국민이나 일본을 도운 현지인들을 구출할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진심 어린 행동과 일본의 행동을 두고 비교하는 기사는 한일 양국의 차이가 하루 정도 차이로 우연히 이송 못하게 됐다는 언론들이 있지만 이 초동 대처에 있어 일본은 실제로 자국민에 대해서는 일주일, 아프간 현지인 직원들에 대한 대처에서는 삼 일 이상 한국에 뒤처졌다는 것인데요. 하여 이미 공항에서 테러가 있을 것을 미군이 경고했음에도 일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고 수송기에 타고픈 사람은 알아서 공항까지 오라는 소리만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무책임한 대응을 보면 일본 정부는 현지 직원들과 일본인들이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한다고 믿을 수밖에 없고, 이런 일본의 정책은 실제 체제의 조잡함 이전에 인도주의와 인권의 관점에서 봐도 있을 수 없는 행위이며, 실제로 민간 비영리 단체의 경우 본인만 이송 대상으로 하고 그의 가족들은 동행으로 인정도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일본에 오고 싶으면 가족을 버리고 오라는 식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일본도 주목하는 또 하나의 사실은 현지 체류 중인 일본인들과 일본을 도운 아프간인들을 모조리 내팽개치고 일본 대사관 직원들은 모두 국외로 대피해버린 것과 달리 한국의 아프간 대사관 직원들은 현지 체류 중인 한국인 전원을 대피시킨 다음 자신들이 가장 마지막으로 대피했고, 더 놀라운 것은 김일흥 참사관을 비롯 네 명의 한국인 외교관들은 아프간인들의 탈출을 돕기 위해 다시 카불로 들어갔다는 점을 직접적으로 비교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한국 외교관들이 한국을 도운 아프간인들을 한국으로 이송하기 위해 카불로 다시 돌아가서 현지 직원들과의 연락과 버스의 조기 준비 및 탈레반과의 협상을 현지에서 컨트롤하는 동안 일본의 대사와 외교관들은 아프간인 직원들과 현지 체류 일본인들의 대피 지원은커녕 자신들만 도망쳐 버렸으니 아무리 자위대가 항공기를 투입해도 대피를 할 수 있을 리 없었다면서 한국 외교관들과 일본 외교관들의 극명한 책임감의 차이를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문춘 온라인 또한 이십삼 일 밤 일본인과 현지 직원 대피를 위해 자위대기가 이륙했고 한국도 동시간대에 대피 방안을 검토한다는 정부 발표가 있었는데 이때만 해도 극비리에 진행되고 있던 한국 정부의 전략에 관하여 알지 못해 일본은 이미 자위대가 이륙했으니 그저 일본의 출발이 더 빠르다고 생각했지만 그 이후 한국에서는 현지 직원과 그 가족 삼백구십 명이 무사히 인천공항에 도착했다는 보도가 나온 반면 일본 정부는 일본인 한 사람을 구출하고 최대 오백 명의 대피 희망자들은 사실상 그대로 방치한 채 이십칠 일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신문기자의 이야기를 듣고 놀란 부분도 전하는 기사인데요. 사실 한국은 팔월 초순부터 외교부, 국방부, 법무부 협력을 통해 아프가니스탄 현지 직원 및 그 가족 구출 계획을 세우고 있었으며 이송 계획 등에 대해 기자들을 상대로 한 백그라운드 브리핑도 있었고 인명을 구해야 하는 것과 관련된 것이므로 기자들 또한 일정 시점까지 보도 금지를 뜻하는 엠바고가 깔려 있어 어디도 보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은 상황이 닥치자 자위대 수송기부터 띄우고 자신들이 한국보다 훨씬 빠르다면서 난리를 치고 있던 그 상황에 대한민국 정부는 이미 사전에 철저히 준비한 비밀 계획으로 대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일본을 비난하는 외신들도 줄을 잇고 있는데요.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일본의 수송기가 고작 한 명의 승객을 태우고 카불을 떠난 것에 대해 일본은 전 세계의 비판을 받고 있다며 이제 일본은 그들을 지원해줬던 수백 명의 아프간인들을 대피시키지 못할 것 같으며 이 부분에 대해 일본은 헌법을 핑계대며 대응이 늦어졌다는 변명을 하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는 탈레반이 아프간의 수도 카불을 휩쓸고 있다는 것이 분명해졌음에도 신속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면서 가족들과 함께 수년간 일본의 이익을 위해 충실히 봉사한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 더 많은 조치를 하지 않은 것이 충격적이라는 것인데요. 그리고 기사는 이런 일본과는 다른 한국의 대응에 대해서 군용기로 약 사백 명의 아프가니스탄 조력자들을 모두 구출한 한국은 이 아프가니스탄인들에게 장기적인 정착을 허용할 것이라며 일본과 비교했습니다. 겸하여 일본의 난민에 대한 배척이 최악임을 강조하는 기사인데요. 이 난민 문제는 우리도 보수적인 부분이지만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한 기준을 넘어 인권과 도덕적 의무에 먼저 집중하여 전 세계로부터 극찬을 받는 반면 일본은 국가 이미지의 대추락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과 비교당해 그 추락이 가속되고 있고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과 비교되어 더욱더 큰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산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이 사태에 대한 해답으로 내놓은 것이 있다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자간 협력입니다. 동맹국들과 우방국들을 중심으로 일본인들과 주한 아프간 현지 직원들의 국외 대피를 목표로 한다는 것인데요. 결국 일본은 아무것도 못하니 우방국 형님들에게 도와달라는 것이 일본 정부의 유일한 대책이며 국외 대피라고 했지 일본으로의 대피라고는 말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이니치에 따르면 일본 공적개발 프로젝트에서 이천사 년부터 일했던 현지 아프가니스탄 남성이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의 대피를 일본 정부에 요청하였는데 일본 정부는 일본을 도운 그 당사자만 일본의 대피자 목록에 올려주었고 그의 아내와 세 자녀는 거부했다는 것인데요. 즉 일본을 도왔다는 이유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조력자들은 일본만 믿고 있다가 일본의 무능력에 치를 떨고 있고 심지어 가족은 버리고 혼자만 오라는 것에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도 심지어 일본을 도왔던 이들에게도 일본 땅을 밟을 기회는 없는 것인데요. 이순신 장군께서 신의를 지켰다는 일본은 들은 적 없다고 남기셨던 팩트는 수세기가 지난 지금의 일본에도 대대손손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